위기를 기회로. 아, 근데 mid 카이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카이사도 칼렙이라 이게 1렙 딜교환 민다니까요? 카이사 대 파이크 하면? 파이크가 1렙에 2 찍는 기준 딜교환이 될 것 같으면 찍고 안 될 것 같으면 안 찍고. 풀 빼자. 오케이. 노플. 이런 건 이제 있어서 풀 뺄 수 있는 거니까 E 찍었어요. 그랩은 찍어봤자 거리도 안 될 것 같고. 아, 원거리 챔프라니 상대하기 너무 귀찮아. 이번에 오면 풀 써서 호응해야겠다. 오케이. 퍼블 어시에 보물사냥꾼 70골드까지 들어오면 힐 먹은 거 안 부럽긴 하다. 거의 300골드 들어오네. 천천히 막타 치면서 파밍하고, 대포가 죽을 것 같을 때 W 키고 앞으로 나가면 위쪽 커브 한번 가야겠다. bottom 싸움은 이미 제가 가기에는 늦었고 풀 한번 가주면 딸만한데? 프리? 있어도 어차피 다른 거긴 했어요. 풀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차피 죽을 것 같으니까 안 쓴 듯? 깔끔하게 mid top 보물사냥꾼 획득했고 이제 bottom 가서 다 따면 좋은데. 오케이. 여기? 걔는 노플 노궁이고. 아니 아니 아니, 넘어갔어 넘어갔어. 천천히.
아, 아깝다. 펜타 각이었는데 케넨이 스킬 샷이 좋네. 아, 그래도 9분에 quadra kill 먹은 게 어디예요? 아, 진짜 근데 9분 pentakill 할 뻔했는데 5차형으로. 아, 개 아깝네. 근데 지금 9분 50초에 <laughs> 템이 이렇게 나온 것만 해도 이미 난 깡패가 되어버렸는데? 나 이제 무서운 게 없어.
난 친구가 많지.
카이사 세네.
더 깊이 갔을지 시간이 마주하기도.
되나? 이번에 제드풀 빠졌어요. 아, 씨. 야, bottom에 2명 있는데 top에 3명이 왔어? 미드는 텅 비워놓고? 아. 아씨. 우리 다 모여있을 때 해야 되는데. 아, 카이사 저거 진짜 너무 힘들어. mid 카이사 저거 너무 싫어. 한방 싸움을 우리가 더 잘해야 되는데 저쪽에 라칸이랑 케넨도 한타가 워낙에 좋아서 쉽지 않네. 아이고야. 아이고. 아, 근데 이거 안 된다, 한타 게임이. 초반엔 괜찮았는데 아까 싸움에서 너무 말렸어. 우리 좀 더 잘 굴렸어야 됐는데 한 번씩 이렇게 잘린 게 아쉽네.
난 아직도 바다를 헤매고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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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인터넷 좀 빨리 돌아와라 이거. 아이씨. 돌아온다? 돌아오냐? 돌아온다. 안 돌아오네. 핑 튀는 거 봐. 라인전 조금 하고 있으면 아마 돌아오겠죠? 그렇게 오래 튀지는 않던데. 아, 미쳤나. 대포를 대신 막아주네. 아, 이거 언제 돌아와? 미치겠어. 돌아왔다. 드디어 돌아왔구나.
아! 죽었어. 6렙 찍혔네. 나이스.
더.
여기까지 하자. 아, 이득 많이 봤다. 1, 2, 3, 4, 5, 6, 7, 8, 900원. 위기를 기회로 바로 드락사르 나와버렸죠? 마오카이 보물사냥꾼까지 야무지게 먹었대. 이제 르블랑이랑 3이라만 따면 보물사냥꾼도 끝이고. 이게 원래 3처형으로 이렇게까지 돈이 안 벌리는데 보물사냥꾼 3개, 70골, 90골, 110골에서 270골드를 더 벌었어. 아, 그냥 돈 뻥튀기 너무 좋아. 쓸데없는 굶주린 사냥꾼 버리고 이 얼마나 아름다운 룬을 만들어준 거야 이거. 아! 르블랑 보물사냥꾼 맛있고. 아프지? 아까 두드려 패던 파이크가 맞나 싶지? 어쩔 수 없어요. 앗. 남은 궁으로 야무지게 딜교환 한번 해주고 패시브 빠졌. W 썼고 아직 궁극기 남아있죠. 컷. 르블랑이 왜곡이라는 사기 이동기가 있다고 너무 당황하지 말고 왜곡 쿨 타임이랑 W 쓴 다음에 궁극기를 왜곡으로 쓸 수 있냐 그것만 잘 계산해 주시면 은근히 파이크도 르블랑 킬각 딸 수 있어요. 물론 쉽다는 건 아니야. 짱 어려워. 별로 안 좋아하는데 르블랑 만나는 거. 그래도 막 르블랑만 만나면은 괴물이라도 만난 것 마냥 공포에 벌벌 떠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그렇게까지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해 드리고 싶네요. 딱! Nice GG.